야, 꼬질 잠깐. 야, 꼬담 기다리라고. 꼬질아, 너 이. <laughs> 아우, 이 꼬질이 누구야? 야, 잠깐 잠깐 잠깐. 진드기다, 진드기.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됐다, 가자. 너 여기 물 한번 헹궈야 되겠다. 오늘 사, 산신경 한번 해. 오늘도 들어간다. 옳지. <laughs> 잘했어. 한 바퀴 돌아. 돌아. 많이 움직여. 가만히 있어서 떨어질 꼬질함이 아니야. 오늘은 많이 움직여야 돼. 돌아. 옳지. 열심히 더 움직여. 더, 더 돌아. 응, 그렇지. 또 부르르도 하고 더 돌고. 옳지, 옳지. 잘하고 있어. <clears throat> 어, 개구리다. 왜 썩소를 짓고 있어? 똥강아지야? 나와 이제. 됐어. 잘했어. 이제 이제 칙칙 좀 하면 괜찮을 거, 좀 나름 봐줄만 해줄 거, 할 것 같긴 해. 야야야, 뒹굴면 안 되지. 뒹굴면 안 되지. 뒹굴면 안 되지, 돼지야. 아우, 진짜. 야, 다 헹구고 나와서 여기서 뒹굴면 뭔 소용이 있냐. 몰라, 너 나 아는 척 하지 마. 아, 일로 갈 거야.